구하라. 첫 번째, 음, 요 함수는 그냥 요거네요. 네, 십분의 일의 x제곱인 그래프입니다. 자, x축, 네, y축을 그리시고, 자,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네, 이렇게 지나가는 네, 감소하는 그래프다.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 여기서부터 네, 플러스 여기까지니까 네, 바로 노란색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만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가 맥시멈 최대값이고요. 여기가 네, 미니멈 최소값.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즉 y는 네, 십분의 일의 마이너스 세제곱 천이 되겠죠. 최대값이고요. X가 이일 때, 자, x자리에 이를 넣어주세요. 십분의 일의 네 제곱, 네, 백분의 일. 요 녀석이 최소, 요 녀석이 최대값이 됩니다.